안녕하세요. 바리톤 강승재입니다. 제가 공연을 보는 것 자체를 원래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1년에 한 20차례에서 한 30번 정도는 꼭 보게 되는데, 예술가라는 거는 성악가가 부르고 싶은 노래를 부른다기보다는 관객이 듣고 싶은 노래를 부르는 게 진정한 예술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성 연습, 음악적인 공부, 또 예술적인 공부도 당연히 해줘야겠지만 그에 맞춰서 관객이 어떤 것을 원하고 있는가라는 거를 또 다시 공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점점 시대가 원하는 그런 예술을 계속 찾고 찾고 나아가는 그런 예술을 하고자 합니다. 몇 년 전에 제 주변에 실력 있는 분들과 함께 브라비제라는 이제 팝페라 앙상블을 이제 창단을 했어요. 그래서 쉽게 음악이 닿지 못하는 곳에서 저희가 행사도 나가고 연주도 하고 있는데, 그 외적으로는 합창단 활동도 하고 있으면서 학원에 나가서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그런 와중에도 또 이제 유학 준비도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방면으로 고민도 많이 하고 또 생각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2월 달에 합창단 그 연주가 있어가지고 제주도를 다녀왔는데, 제주도 가는 게 2월 중순이었는데 제가 2월 7일이었나요? 보름도 안 남은 상태에서 결절이 딱 걸려버려가지고 첫 일주일은 진짜 아무런 소리도 안 나오고 마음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대타를 구해야 되는 건가? 근데 그러기에는 레퍼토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럴 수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기간 동안 정말 집안에서 거의 다섯 마디도 얘기 안 하고 있다가 전날에 어디서 온지 모르는 택배 상자를 뜯는 마음으로 소리가 날려나 하는 마음에 전날 저녁에 소리를 내봤는데 생각보다 잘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됐다 하는 마음에 비행기를 타서 그 공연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 노래를 제가 졸업을 갓 하고 난 다음에 행사가 잡혔는데, 그 당시 이제 유학 가 있는 친구들 저 3명이서 같이 했는데 그 3명 다 그 투우사의 노래가 처음이었던 거예요. <laughs> 저 포함해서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생생송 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사실 있고, 설마 뭐 얼마나 까다롭게 듣겠어 이런 마음에 한 명이 망치니까 옆에 있는 2명도 같이 가사를 <laughs> 망치더라고요. 네, 그러고 나니까 근데 참 노래가 좋아요. 분위기는 너무 뜨거웠던 거예요. 그래서 야, 이제 같이 후배들이랑 같이 자리에 앉아서 야, 됐다. 우리가 분위기 만들었어. 딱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말하면서도 아직도 소름이 돋는데 그 옆자리에 앉으신 분이 성악가 교수님이셨던 거예요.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저에게는 그만큼 큰 교훈이 됐던 것 같아요. 어떤 작은 연주든 최선을 다하자라는 그 교훈이 진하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바리톤으로서의 강승재의 근황과 또 삶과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렸는데요. 재밌으신지 모르겠네요. 예. 저도 이제 늘 얘기하는 거지만 결과는 다를 수가 있잖아요. 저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 안에서 충실하면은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결과까지는 아니더라도 다 그 비슷한 곳까지는 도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앞으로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이 보시는 분들 모두 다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Votre toast, je vedo vollerandre, signor, signor, cara avec les soldats. Il est torero, e vos attendre, pour plaisir, son, le combat, les que blere ciur da fete, le sir che bledi ottoman. Le spectateur, perdon la tête, le spectateur s'interpelle a gran fracas. Apostrofa qui c'est capace, così jusqu'à la fine, car c'est la fête di courage, c'est la fête di John di Kem, allons, en garde, allons, allons, oh, toreador, en garde, toreador, toreador, e songe bene, songe comata, che nel noir te record, e che l'amor tato, toreador, l'amor tato. Tout d'un coup, on fait silence, on fait silence, à questel passelti. Plide cliserista, plide cliserista, le toro se alza molliso, oretori, il se lance, il apri frappe, e chevalole acclinata picador. A bravo toro, il lavoro, le toro va, via, via, e prepara se qua, se banderie, le refire in cuore, sir che blere so, À ce soir fraîchir grille, c'est un tour maintenant. Allons, en garde, allons, allons, oh, toreador, en garde, toreador, toreador, e songe bien e songe comata, che nel arte record, e che l'ho portato, toreador, l'amor l'ha portato. L'amor tato.